가해자의 그림자, 욕설 뒤에 숨은 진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가해자라는 흥미로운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건데요. 특히 그들이 보여주는 찌질한 행동에 대한 통쾌한 시선으로 풀어보려 합니다. 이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에게 집착하는 사람처럼 희화화된 존재들입니다. 오늘은 그들이 얼마나 우스꽝스럽고 비열한 행동을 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조직 스토킹은 어쩌면 그들만의 비밀스러운 언어로 약속된 형태가 아닐까요? 아무런 연관 관계 없는 사람들이 속삭이며 욕설을 하는 모습 상상해보세요. 너 여기서 뭐가 그리 잘났다고. 하지만 그 속삭임 뒤에는 그들만의 연극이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의 집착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아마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가해자들이 커다란 소리로 외치며 피해자를 괴롭힐 때 그들의 모습은 마치 고무오리처럼 우스꽝스럽습니다. 너의 인생은 내 인생의 보조 역할이야 라고 외치는 그들의 모습은 시청자 여러분을 미소 짓게 할 것입니다. 이들은 심지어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들이 소음에 묻혀서 욕설을 내뱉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완벽한 연출이죠. 그들이 이 모든 상황을 조종한다고 착각하는 모습은 그야말로 기괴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들은 오토바이 배달부처럼 사라지기도 합니다. 너무나 아름답지 하지만 이별을 확실히 할게 라며 절묘한 타이밍에 나타나 안개 속으로 사라지는 모습은 마치 낭만적인 사랑 이야기 같지요. 그러나 그들에게는 애정이 아닌 집착이 담겨 있습니다. 택배기사가 집 앞에서 무작정 소리치는 장면도 상상해보세요. 이거 내가 안 받아주는 걸 보는 건 맛있네. 비겁하게 차 안에서 굴욕의 발언을 내뱉는 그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초라한 존재인지조차 모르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 모든 행위는 주변 이웃에게 장비를 사용하여 소음을 일으키며 서로 서서히 변태적인 의도를 드러내는 모습으로 이어집니다. 이들은 마치 괴상한 연극의 배우들처럼 각본을 따르는 것이죠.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